안녕하세요. 전라남도 순천시 낙안읍성 근교에 위치하는 풍경소리다육 농장입니다. 여러분, 이 화분 서인경 화분인데요. 너무 예쁘죠? 신상이라고 해가지고 받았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자랑하려고 영상 찍어요. 이 아이에다가 뭘 심어볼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이 아이를 어, 밭에서 이틀 전에 뽑아놓은 그 돌기 마디바거든요. 돌기가 너무 예뻐가지고 이 아이 돌기 마디바 자랑하려고 실은 영상, 이 아이도 자랑하고 서인경 화분도 자랑하고 그러려고 영상 올렸어요. 근데 이틀 전에 뽑아놨더니 내가 바빠서 못 심어주고 이틀 전에 뽑아놨더니 뿌리가 좀 많이 말랐네요. 자, 돌기 마디바 영상 심기 같이 찍어 보아요. 지금 이 화분에다가는 제가 깔망을 깔았고요. 마사 좀 올리고, 우리 화산석 흙, 화산석 흙이 가볍고 또 통풍도 잘 되고 영양가도 많고 그래가지고 화산석 흙 우리 엄마들 되게 많이 좋아하시고요. 요즘은 이제 화산석 흙에다가 예전에는 상토를 음, 넣었다면 지금은 상토의 양을 조금 더 뺐어요. 이제 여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상토의 양이 많이 들어가면은 다육이들한테 쏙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어, 상토의 양을 좀 빼가지고 살짝 무거운 감이 있어요. 그래서 엄마들이 저번보다 흙이 왜 무거워졌냐고 이제 여쭤보기는 하시는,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제 말씀은 그렇게 드려요. 상토를 좀 빼야 돼서 약간 더 무거워지기는 했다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계절별로 약간 흙이 어, 배합이 조금 어, 다르게 될 때도 있어요. 너무 웃자라는 계절일 때에는 상토의 양을 좀 빼고요. 또 따글따글하게 키우고 싶으신 분들도 흙에다가 어, 무거우니까 마사를 넣기보다는 또 화산석을 음, 많이 넣기도 하시거든요. 그러니까 계절별로 조금씩, 그리고 다육이를 따글따글하게 키우고 싶을 때에는 흙이 조금씩 차이가 나기도 하죠. 블랙마디바, 아니 그 돌기마디바 이 아이는 어느 순간 보니까 돌기가 이렇게 멋지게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자랑하려고 영상 열었습니다.
우리 아이들 정말 최선을 다해서 키웠는데 한 번씩 무너질 때, 무너질 때가 있잖아요. 그럼 정말 속상하시죠. 어, 어, 며칠 전에도 다육이 매니아신, 매니아 분이신데 제가 하우스를 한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문을 열거든요. 아침에 일찍 오신 거예요. 그래서 어, 오시자마자 내 다육이들이 이상하다고 사진을 다 찍어가지고 또 가지고 오셨어요. 너무 속상해가지고. 그러시면서 또 하소연 한번 하시고 가시더니 또 기분이 풀렸다고, 또 좋아서 어느 정도 또 기분이 풀리니까 또 좋아하시면서 또 가시긴 하셨거든요. 어떡하겠어요. 최선을 다해서 키우지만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을. 자, 마디바. 돌기 마디바. 돌기가 너무너무 예쁜 멋진 마디바. 돌기가 너무 멋지지 않은가요? 이 돌기도 이 잎장 하나가 환엽이면서 돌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싹 나왔어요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속잎이 더 중요하거든요. 근데 속잎도 돌기가 싹 나왔어요. 그럼 이 아이들이 커가면서 돌기가 어떻게 멋지게 나올지 정말 기대되는 멋진 아이입니다. 자, 돌기마디바 여기서 심기 완성! 예쁘게 예쁘게 잘 자라라. 여기는 낙안풍경소리다육 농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